나 여기 있는데. 구독, 구독, 꾹, 구독 좀 눌러줄래?
습니다. 요금은 10,100원입니다. 이어서 오른쪽 차로입니다. 잠시 후 톨게이트가 있습니다. 요금은 10,100원입니다. 이어서 오른쪽 차로입니다.
오, 이제.
아이고.
괜찮아, 일어나.
여보가 좀 갈래?
천천히, 천천히. 얘 어지럽지 않게. 저기 간다, 저기 간다.
꽉 누르고. 꾹 눌러. 그렇지. 아빠가 해줄까?
네, 아빠가 해봐.
응, 아빠가 해줄게.
난 이거 들고 있을게.
아니야. 그래, 이거 들고 있어. 뽀로로 아니야, 아빠가 해줄게. 아빠가 다 해줄게. 기다려봐.
이랬더니 다른 새들도 와서 쑥쑥쑥쑥쑥 뛰어간 거야. 그래서 결국엔 까마귀는 까만 얼굴에 지지가 뭐 이렇게 많이 묻었을까? 야, 점 두 개 생겼다고 어떻게 이렇게 못생겨지냐?
나.
뭐?
엄마 너 있어.
노래? 엄마는 이야기 해준 건데?
이야기 또 있어.
바닷가에 아빠랑 예지랑 살고 있었어. 예지는 아주 아주 예쁘고 귀여운 아가였어. 그러던 어느 날 아빠가 바다로 배 타고 물고기를 잡으러 나갔지. 심심했던 예지는 모래놀이도 하고 수영도 하고 바다에서 놀았어. 그러다가 바다에서는 거북이가 헤엄친 거야. 그래서 예지야 예지야 나랑 놀자 그랬던 거지. 그래서 심심했던 예지는 바다에서 헤엄쳐온 거북이랑
파리야, 파리야, 저리 저리 가거라.
어디로 가니?
어디 가니? 예지 여기 있단다.
어디 갔니?